택썰! 안녕하세요. 신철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간이 개인 법인 사업자 3단 논법으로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종류가 진짜 많더라고 생각보다.
네, 더 많죠. 네. 일단 크게 그거부터 나눠야 돼요.
신박한 세금 정보 신세정!
영리, 비영리부터 <laughs> 나눠야 돼요. 돈 벌려고 하는 애들, 돈 버는 게 목적이 아닌 애들로 나눠야 되고, 이제 비영리는 살짝 제껴놓고 영리 안에서 개인으로 갈 거냐 법인으로 갈 거냐 이걸 나눠야 되고, 요걸 또 나눠놓고 간이로 갈 거냐 일반으로 갈 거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간이로 갈 거냐 일반으로 갈 거냐 이제 부가가치세법상 나누는 거고, 개인으로 갈 거냐 법인으로 갈 거는 이제 세법상 구분하는 거라 가지고 조금 다른 의미기는 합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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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개인사업자요? 말 그대로 사업자가 사업장이 되는, 대표이자 사업 그 자체가 되는 게 개인사업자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버는 돈은 다 내 거야. 수입 금액을 딱 파트로 나눠요. 금액별 기준으로 나눠놓고 이 금액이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너네 복식장부, 즉 우리가 말하는 재무제표를 만들어야 돼. 근데 야, 요것도 안 되면은 복식부기 쓰면은 세무대리인 써야 되고 조세 행정비용이 많이 드니까 너네 요거는 간편장부로 해도 돼 라고 하는 거예요. 복식부기는 차대변을 써서 재무제표를 만들어야 되고, 간편장부는 용돈 기입장 같은 겁니다. 근데 프리랜서 분들은 연간 7,500이 넘어가면 복식부기 하셔야 돼요. 이제 거기서 또 나뉘어요. 직원을 두면 인적 설비라 그래가지고 설비가 있는 걸로 봐서 사업자 등록증을 내야 되는 사업자로 보고, 그게 없으면은 이제 사업자 없는, 프리랜서라고 하는 거는 보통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사업하시는 분들이잖아요. 3.3% 하시는 분들인데, 그래서 직원을 쓰고 사무실이 생기면은 그때부터 사업자를 내셔야 돼요.
그러면은 제가 70명의 직원을 둬도 개인이어도 되는 거예요?
안 될걸요? 70명의 직원을 어디서 관리를 해? 인적 설비가 이 70명의 직원을 관리를 하려면은 공간이 있어야 될 텐데, 이 분명 공간을 너가 빌려서 쓰고 있을 텐데, 그럼 물적 설비가 생기는 거잖아요. 물적 설비도 있고 인적 설비도 있으니까 야, 너 이거 사업자를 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또 이제 사실 판단, 제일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 사실 판단할 사항입니다. 무조건 직원이 이만큼 있으니까 사업자를 내야 돼, 이것도 아니고, 물적 설비가 이렇게 있으니까 무조건 사업자를 내야 돼, 또 이것도 아니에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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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법인은 이제 대외 공신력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거예요. 어디서 투자를 좀 받고 싶어요. 투자를 받고 싶은데 개인 사업자인 거랑 법인 사업자인 거랑 좀 다르죠. 개인 사업자는 재무제표가 나와도 자본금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내가 번 돈 다 내 거니까. 근데 법인은 자본금이 있어요. 주주라는 게 있잖아요. 주주가 뭐냐면 그 기업의 주인이라는 뜻인데, 그래서 법인은 좀 더 깊이 들어가면 법인격이라는 게 있어요. 너 왜 이렇게 나를 인격을 무시해 이런 말 할 때 인격이라는, 저희는 하나 인격체잖아요. 법인 또 법인격체가 있어요. 걔도 주민번호 같은 거 있어요. 법인등록번호라고 6자리, 7자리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번호랑은 달라요. 그래서 그거를 항상 강의할 때 말씀드리는 거는 그 출생신고를 하잖아요. 출생신고하면 주민등록번호 나오죠. 그게 이제 법인등록번호 같은 거고, 근데 저희가 모든 사람이 다 대학을 가지는 않잖아요. 대학을 갔어요. 그럼 학번이라는 걸 부여받잖아요. 그게 이제 사업자 등록번호 같은 거예요. 법인이 만들어져도 사업자 등록을 안 할 수 있잖아요. 뭐 그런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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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자산가분들이 재산, 요즘 좀 예민한 파트긴 한데, 상속을 진행할 때 법인으로 사업을 계속하고 있어요. 한 20년, 30년 하고 있다가 자녀한테 물려주고 싶잖아요. 근데 이게 물려주면 우리나라 상속세율이 좀 높단 말이죠. 개정이 좀 되긴 했지만 이것도 뭐 통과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그러면 주식을 넘겨주면 상속세가 막 몇천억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삼성 같은 경우, 삼성그룹 같은 경우에 상속세가 그 조단위거든요. <laughs> 아무리 재벌이라도 현금으로 조단위를 <laughs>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거든요. 그거 어떻게 내요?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주식을 팔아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주식을 팔아서 상속세를 내면 뭐합니까? 내가 판 주식을 누군가가 사가가지고 그 회사의 경영권을 뺏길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만들어진 게 이제 가업을 이어받을 때는 상속세 특례 규정을 좀 해줄게 라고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법인 사업자한테 조금 편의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뭐 그런 이유 때문에 법인을 하시는 경우도 많고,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개인으로 있을 때는 세금이 너무 많으니까 법인으로 전환해가지고 또 실질적으로 직원도 고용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로 해서 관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는 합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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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간이는 뭐냐면 영세사업자라고 보시면 돼요. 1년 매출이 1억 500만 원, 이제 개정됐거든요. 원래 8천만 원에서 개정이 돼요. 1억 500만 원 미만이면은 간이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실 수 있어요. 처음 낼 때부터 할 수도 있고 중간에 바꿀 수도 있고.
아, 변환할 수 있어요. 안 바꾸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이라도 다 바꿔야 돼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왔다 갔다 거릴 때 재고가 있으면 이건 좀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거 얘기를 해말어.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물건을 사잖아요. 컵을 샀어요. 11,000원 주고 샀어요. 그럼 1,000원 매입세액을 우리가 공제를 받잖아요. 근데 간이과세자는 매입세액 공제를 못 받아요. 좀 적게 받는단 말이에요. 일반 사업자, 일반 과세로 매입세액 공제 1,000원을 받았다가 간이로 돌아가면 1,000원을 받으면 안 되는데 1,000원을 받은 거잖아요. 받은 것만큼 토해내야 돼. 재고가 쌓여 있는 거에 대해서. 재고에 쌓여 있는 부가세 공제액만큼은 토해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가 간이과세자는 부가세율이 10%가 아니에요. 우리는 물건을 100만 원짜리를 팔면 110만 원을 받아야 되잖아요. 일반적으로는. 근데 간이과세자는 100만 원짜리를 팔면 10%율은 맞는데 업종별 부과율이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 30%다. 그럼 100만 원에 30%에 10%, 3만 원만 내면 돼요. 부가가치세가 한 7, 8% 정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간이과세자는 예전에는 세금계산서 발급을 못하게 했었어요. 근데 이제는 8천만 원 이상이 되면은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수 있는데, 발행을 할 때 세금계산서를 하더라도 납부세액 자체는 이렇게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가면 일반 과세자를 하는 게 낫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인테리어에 1억을 썼어. 인테리어 하시는 분한테 1억 1천만 원을 줘야 되잖아요. 매출이 하나도 없고 인테리어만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매출 빵, 인테리어 1억, 부가세 1천만 원이니까 이대로 부가세 신고를 하면 국가에서 나한테 1천만 원을 줘요. 근데 간이는 환급을 안 해줘요. 그래서 초기 투자 비용이 많으면은 일반으로 하시는 게 맞고, 초기 투자 비용이 거의 없다면은 간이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간이과세자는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아무 데서나 하실 수는 없어요. 간이과세 배제 지역이 있어요.
배제 지역.
배제 업종도 있고 배제 지역도 있어요. 예를 들면 부천역 사거리 있거든요. 거기는 간이과세, 미용실로 간이과세가 안 될 거예요. 자, 생각을 해보자. 여기 1년 임대료가 1억 5천이야. 근데 우리 간이 기준이 1억 5백이잖아? 말이 되니? 이 지역은 안 돼. 이런 취지로 간이과세 배제 지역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간이로 내겠다고 해서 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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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사업자 등록 신청은 본인이 하시는 게 쉬워요. 그냥 가셔서 하셔도 되고 홈택스로 하셔도 되는데, 업종에 대한 거는 세무대리인하고 한번 상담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업종 때문에 감면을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면을 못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감면받는 업종에 해당을 하신다면 세무대리인과 상담을 하셔가지고 업종을 정해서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업자분들께서 절세하시는 그날까지 택썰!